안녕하세요. 아네스다육입니다. 오늘은 햇살이 따스하니 좋으네요. 날은 쌀쌀하지만 햇살이 좋아서 이 하우스 안은 추운지 모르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아네스 마을이죠. 아네스 마을. 요거는 궁금하시면 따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. 이렇게 이쁘죠? 집들. 나무로 만든 집들이에요. 오늘은 이 아이들 판매하는 게 아니고요. 다육 금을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소개를 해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퀸즈 마리아 금이거든요. 퀸즈 마리아 금. 금이 아주 훌륭하고 번식 잘 되고 아주 이쁩니다. 이 아이들 하나씩 제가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사이즈가 좀 크고 그런 아이들 15만원씩, 퀸즈 마리아 금 15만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. 사이즈 단단하게 잘 굳혀진 아이들 한 6cm 정도 되는 거죠. 이렇게 퀸즈 마리아 금 15만원짜리요. 그리고 조금 저렴한 거 원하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여기 또 8만원짜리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. 8만원짜리도 금이 아주 좋아요. 하나씩 볼게요. 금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. 이 아이들 커팅해서 군생 만드셔도 괜찮고요. 이게 작은 아이들도 군생 만드는데 크게 지장 없이 잘 만들 수가 있어요. 커팅해서 군생으로. 이 아이들 사이즈 볼까요? 요거는 한 4cm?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도 한 4.5cm. 여기 요거는 좀 사이즈가 크죠? 5cm 이상 되네요. 요런 애들 퀸즈 마리아 금 좋고 뿌리 잘 내려 있는 아이들, 요 아이들 8만원씩 하고요. 이렇게 금 상태들은 다 좋아요. 이렇게 8만원짜리고 그 다음 이제 15만원짜리 또 이렇게 쭉 볼게요. 이렇게 세 줄, 세 줄이 이렇게 뒤에까지 이렇게, 이게 15만원짜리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요거 사이즈들이 요거 보시면 한 8cm 되죠? 8cm. 이 아이는 가운데가 좀 이렇게 올금처럼 나오는데 여기 위를 올금처럼 나오는 위 부분을 목을 이렇게 치면 그 아래쪽에 또 이렇게 녹이 들어있는 애들이라 여기 속에 녹들이 있잖아요, 잎장에. 그래서 목을 치면 이쁜 군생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15만원짜리 퀸즈 마리아 금이었고요. 그 다음 또 어떤 금이냐. 두 번째 소개할 아이들은 클라우드 퀸 금이에요. 요 아이들 사이트에서 보시면 한 지금 요 정도 사이즈나 요 정도 이 정도의 금 상태의 아이들이 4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가로 40만원짜리 20만원에 특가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이거를 처음에 방송을 찍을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이렇게 커팅을 해놓고 보니까 이렇게 한번 먼저 소개를 하고 그러고서 커팅을 해야 되겠다 하고 커팅하는 걸 멈췄습니다. 요 아이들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. 지금 요 끝에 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금 보세요. 오늘은 금이 잘 찍히네요. 너무 기분 좋아요. 금 너무 이쁘죠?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이 클라우드 퀸 금, 클라우드 퀸 백금 그렇게 하는데 이 정도면은 한 40만원 하는 거예요. 요 아이, 이 아이들도 뿌리 물론 이렇게 다 잘 나와 있고요. 요거 사이즈 같이 보여드릴까요? 사이즈, 자, 요렇게 보시면 한 10cm 되는 거네요. 이 아이들 물만 조금 주면 10cm 훅 넘어갈 거예요. 요렇게. 그리고 또 요 아이 볼까요? 이렇게 이 아이도 금이 좋습니다. 훌륭합니다. 이게 잎장이 몇 장만 금이 아니라 이게 전체적으로 잎장 모두 다 금이 좋은 아이들이에요. 뿌리 물론 좋고요. 요것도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? 이게 지금 물을 조금 못 먹어서 조금 잎을 닫고 있는 거죠. 이게 활짝 펴지면 10cm 훌쩍 넘어갈 거예요. 이 아이도. 그 다음 또 다른 아이 요 옆에 아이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보시면 금이 이렇게 금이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제가 이거를 번식시키려고 다 목을 치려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소개 영상 찍어 봅니다. 클라우드 킹금 40만원짜리 20만원 그렇게 하고요. 여기도 또 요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금 상태 좋죠? 아주 훌륭하죠? 요게 20만원씩. 오늘 제가 특가로 20만원씩 하는 거라 요것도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것도 지금 이게 물만 먹으면 활짝 얼굴이 피는 거죠. 피면 한 10cm 되는 거예요, 얘들도. 그 다음 옆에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약간 이제 금이 화이트, 백금인데 조금 화상을 입었죠. 백금들이 좀 화상에 약해요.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이 아이도 종자로 쓰시기에는 아주 훌륭한 거죠. 이것도 10cm 이상 되는 아이들. 이 아이들 지금 뿌리가 다 훌륭해요. 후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요거는 제가 커팅을 하려다가 지금 먼저 소개를 하려고 요거 하나만 이렇게 잘라 본 거예요. 못생긴 거 먼저 <laughs> 자르느라 요 아이를 먼저 자른 건데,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여기서 더 훌륭한 거 좋은 걸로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네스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